네, 안녕하세요. 초밥맨 TV입니다. 와, 벌써 해가 집니다. 벌써 해가 져요. 오늘도 주말이 끝나고 내일부터 또 이제 평일이 시작하는 또 하루의 일과가 시작이 되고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인 시장과 주식 시장이 같이 또 열리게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 주식들이 많이 빠졌죠. 많이 빠졌는데, 1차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제 코인이나 이제 주식으로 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산을 불려 나가고 있는 와중에 한 이 유튜브 방송을 한 1년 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한 3년 차 정도, 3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많이 하고 파산도 많이 하고 주변에 이제 친구들도 개인 회생 같은 것도 하고 안 좋은 날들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의 또 이제 주식시장은 이제 또 비수기인 거죠. 비수기. 어떠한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멘텀이 아직은 없고 은행들은 공매도로 돈을 벌고 있고 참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주식에서 이제 코인으로 넘어간 사람들은 코인이 너무 낙폭과대가 되었기 때문에 코인으로는 반등 매매로 해서 이제 수익을 많이 보셨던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금이라는 거는 계속 변동을 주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오를 수도 없고 계속적으로 하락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승 모멘텀을 찾기까지는 계속 어느 구간에서 이제 횡보를 한다던가 그럴 것 같습니다. 즉 이제 제가 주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적으로 돈을 벌지만은 어떠한 모멘텀이나 이런 게 필요하다고 유튜브 채널에 뭐 이제 조금 유튜브 채널이 조금 성장하기 위해서는 저 혼자만의 이익이 아닌 남들도 같이 이익을 준다던가 남한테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장사를 한다고 치면은 서비스 개념으로 가격을 많이 다운시키던가 아니면은 뭐 메뉴에서 어떠한 특정 메뉴를 이제 서비스 개념으로 준다던가 그런 데는 많이 이 저렴하고 여기 서비스가 괜찮네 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게 되는 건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유튜브 채널도 앞으로의 컨셉은 여태까지는 이 초밥맨 TV가 계속적으로 이제 아무래도 유튜버 하는 사람이 본인이 돈을 못 버는데 주식 유튜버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진짜 뭐 돈을 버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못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한 1년의 기간은 초밥맨 TV가 채널을 이렇게 쭉 돌려보시면은 어떻게 해서 수익을 냈고 어떻게 해서 매매를 해서 이제 수익을 보고, 그러니까 저 유튜브 자체 초밥맨 유튜브 제 자체에서 얘는 좀 어느 정도 수익을 보는 애구나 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좀 구독자 아니면은 다른 어떠한 이제 주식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어떠한 이 방법들을 주식이나 코인에 관련돼서 조금 도움이 될 수, 그러니까 도움이 될 수 있는 힘든 사람을 좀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그런 유튜브 쪽을 조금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유사투자 자문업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저 혼자서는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채널이 갑자기 유사투자 자문업 쪽으로 넘어가고 컨설팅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그 전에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해왔던 이런 유튜버들이 다, 아, 이 초밥맨이 결국에는 유사투자 자문업 컨설팅을 하기 위한 여태까지의 그런 그냥 바닥 작업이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무료로 그냥 이 댓글을 달아주면, 종목 댓글을 달아주면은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그냥 댓글을 보고, 예를 들어서 뭐 뭐 쌍방울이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재료 말고 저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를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무제표나 아니면은 이제 지금 적자 폭이나 지금 실적이나 현금 흐름이나 이런 식의 어떠한 그런 것들을 제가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모든 댓글에 종목들을 다 분석이나 이제 얘기를 좀 개인적인 이 무조건 100%는 없어요. 주식에서 이 종목이 무조건 100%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게 없어요. 그냥 개인 투자자는 어떠한 상황에 맞춰서 그냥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영역이거든요. 아무리 뭐 자본가들이라면은 가능한 거죠. 내가 뭐 시가총액 500억짜리 회사를 내가 지금 자본이 한 1000억이 있어요. 예? 1000억이 있으면은 시가총액 한 500억 정도 되는 기업 정도는 주가를 상한가 정도는 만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보유해야 할 경영권을 막기 위한 보유해야 할 주식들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채널을 조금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조금 이 사람들과 소통하는 뭐 댓글로 소통을 할 것 같아요, 1차적으로는. 그래서 댓글에다가 이제 종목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종목을 보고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특정 사람을 지목을 해서 이 사람의 어떠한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내용을 주고받고 하면은 이제 이게 불법 유사투자 자문업, 불법 투자업이 되기 때문에 불법 같은 경우는 하기 싫고요. 그래서 이 댓글 정도 달아주면은 제가 이제 어떠한 종목을 그냥 랜덤으로 그냥 어떤 종목을 해서 그 종목에 대해서 약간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이제 댓글 남겨준 거 중에서 제가 뭐 뽑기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여러 종목 중에서 이렇게 딱 골라가지고 요번에 이분의 종목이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된 종목이 왜 문제가 됐고 뭐 이런 좀 진단을 좀 개인적으로 해보는 그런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이 유튜브 자체에서는 돈을 벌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돈을 많이 다른 쪽으로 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유튜브에서 돈을 벌려고 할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뭐 유사투자 자문업을 해서 유튜브 광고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거는 또 <clears throat> 그런 컨설팅 같은 경우도 좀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1차적으로 일단 저녁 먹으러 가야 될 것 같고요. 예, 해서 이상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장 주식시장이었는데 주식시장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게으름을 피지 않고 열심히 종목을 찾다 보면은 상한가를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있고요. 그게 1년에 30%를 먹을 수 있다면은 좀 행복한 일 아닌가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TV였습니다.